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아주 화제 제품 하나를 급히 시청을 하고 살펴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어, 에버솔로. 이게 왜 갑자기 어, 도대체 이게 뭘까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사방에서 뭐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에서 하여튼 음, 일반 사용자들이, 그 다음에 매장 저 딜러들이 어, 그래서 누가 이 작전 세력이 들어온 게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전 못 들어본 실체도 없는 얘기가 이렇게 갑자기 올라와서, 그래서 이렇게 어, 한 일주일 전 이때부터 뭔가 좀 살펴봤었어요. 알고 보니까 그럴 만한 이유들이 충분히 있는 그런 제품이었고, 그런 얘기를 좀 살펴볼 때쯤 되니까 바로 리뷰 제안이 좀 들어와서 어, 마침 저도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어, 출시하자마자 바로 저희가 바로 좀 이 제품을 살펴볼 수 있게 돼서 어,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에버솔로 중에 DMP-A6라는 제품이에요. 에버솔로라는 회사, 이 정확히 말하면 브랜드죠. 에버솔로 내에는 디에이씨 일단 육 라인하고 팔 라인이 있어요. 팔이 좀 이제 당연히 숫자가 높으니까 상위 라인업인데, 디에이씨든 뭐 저기든 스트리머든 다 육하고 팔이 라인업으로 나눠져 있는데, 디에이씨, 제트 식스, 제트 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스트리머. 스트리머는 이제 보통 당연히 뭐 네트워크, 네트워크 플레이어라는 이름으로도 이제 혼용이 되는데, 스트리밍 기능이 있고 역시 디에이씨까지 탑재한 디에이씨보다는 상위 제품, 좀 더 어, 폭넓은 개념이 되는 제품들이 되겠죠. 거기에는 이제 역시 다시 D, 여긴 디엠피로 들어가요. 제품명이 DMP-A6, 에이 에잇 이 두 라인업이 있고, 에이 식스, 저희가 살펴볼 제품이 바로 에이 식스입니다. 에이 식스, 원래는 에이 식스 후, 출시한 후에 이제 에이 팔로 상위 제품이 이제 출시되어 가는 과정인데, 어, 제품이 출시되고 조금 이제 들어오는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에이 에잇하고 잘못하면 만날 수도 있겠는데, 하여튼 에이 에잇은 출시가 좀 시간이 좀 지나서 어, 아마 올해는 지나야 될 것 같고요. 여하튼 그래서 어, 현재 가장 핫한 그 이 에버솔로의 제품이 바로 DMP-A6입니다. 이, 이거 외에도 뭐 앰프 에프 투라는 저 파워 앰프도 있고, 에이치 원, 에이치 투 뭐 이런 저기 소위 portable 플레이어, 소위 이제 D, 디에이피라고 하죠. 뭐 하여튼 만드는 게 많습니다. 어, 에버솔로라는 제품이 저희가 소개하는 이런 저 하이파이 제품들, 그 중에서도 약간 좀, 어, 경로나 저희가 이렇게 주로 접하는 어떤 그 그런 출신국 브랜드들, 이런 제품들 사이에서 조금 독특한 게 뭐냐면, 저희가 보기에는 거의 처음으로 접하는 중국산 제품, 중국 브랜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영국 회사인데 생산 공장을 저 생산 라인을 중국에 뒀다든가, 아니면 영국 회사인데 중국에 흡수가 돼서 중국에서 제작, 제작을 하고 있는 영국 회사, 뭐 그리고 미국 회사의 저 중국 공장, 이런 경우들은 많이 봐요. 뭐 Made in China가 찍힌 우리가 아는 영미 브랜드들, 유럽 브랜드, 그런 경우가 아니고 아예 처음부터 그냥 이건 중국 제품이야. 중국 회사가 만든 중국, 중국 제품. 그래서 그게 왜 화제가 됐을까 봤더니 이 모 회사가 큰 회사예요. 그 지두 테크놀로지라고, 그 회사가 이제 그 영상 기기들, 소위 디스플레이 기기들, 뭐 포케이 이상 되는 디스플레이 기기들이랑 그런 좀 폭이 넓은 좀 대, 대규모 제품들, 그리고 뭐 이제 제품 라인업이 많이 갖춰져 있는 그런 걸 제조하는 회사인데, 지두 테크놀로지가 거기서 이런 소위 미디어 플레이어, 어, 그러니까 좀 저희는 통칭 미디어 플레이어라고 부르는데, 그런 컴퓨터 파일 재생 기기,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스트리밍 기기들을, 그리고 디에이씨를, 이런 걸 출시하기 시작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에버솔로라는 브랜드를 자회사처럼 만들어낸 거예요. 음, 그래서 유명해졌고, 이미 유럽이나 이런 데는, 어, 지두 테크놀로지라는 회사 이름이 많이 알려져 있고, 그래서 그 회사에서 이런 걸 플레이어를 만들었다라고 해서 그래서 화제가 된 겁니다. 근데 과정이 이렇게 보면, 얼핏 보면은 보세요. 비, 저 디스플레이 기기를 만들고 미디어 플레이어를 만든 회사가 전용 하이엔드 어떤 플레이어를 만들었다. 우리나라 어느 회사랑 굉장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전 처음에 딱 그 스토리를 보고서 느낀 게, 아, 티비로직과 오렌더의 관계랑 상당히 비슷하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뭐 여하튼 뭐 그런 관계에 있는 그런 훨씬 규모가 큰 심천에 있는 그 지두 테크놀로지에서 만든 하이파이 전용 그 네트워크 플레이어라는 이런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에버솔로 DMP-A6는 어, 그 명성이 알려지게 된 계기답게 상당히 좀 고사양, 일단 뭐 소리를 듣기 전에도 이런 스펙들이 대단히 화려합니다. 어, 제품 사이즈는 되게 콤팩트해요. 음, 일단 전체 바디를 알루미늄으로 만들었고, 제품의 일단 만듦새나 이런 것들도 흔히 말함, 말해서 이제 좀 뭔가 좀 맘먹고 만들었다 이런 느낌? 대충 많이 팔려고 만든 그런 중저가 제품이나 중국산 제품이라고 이렇게 서로 따로 떼어놓고 약간은 좀 낮게 보듯이 그렇게 보는 제품, 등급의 제품하고는 차원이 좀 달라요. 일단 바디 자체도 되게 견고하고 디자인 자체가, 디자인 자체는 심플하지만 이 똑같은 디자인도 이렇게 만듦새나 이런 게 좀 느낌이 다를 때가 있잖아요. 상당히 고급기의 느낌이 좀 납니다. 실물을 보면은. 그렇게 해서 아주 심플하게 만들었어요. 오른쪽에 노브 하나, 뭐 컨트롤러이자 뭐 파워 버튼이자 뭐 이렇게 저기 trimming을 할 수 있는 그런 통합, 통합해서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 한, 컨트롤러인 노, 그 노브이 이제 오른쪽에 있고, 요게 어, 사실은 육 인치가 전체 사이즈, 패널 사이즈의 비율로 딱 중앙에 이렇게 자리 잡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오른, 왜 오른쪽에 이제 요거 에버솔로라는 로고가 이렇게 따로 금, 저 금박 팁을 입힌 다음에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인터페이스가 우리가 필요한 건 다 들어있다, 이렇게 보통 표현하는, 어, 어느 환경에 쓸 수 있는 모든 인터페이스를 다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아주 뭐 이거는 내가 없는 거 없이 다 안을 거야 라는 그런 의욕적인 아주 빼곡이는 그런 디자인은 아니고, 저희가 이제 오디오를 플레이어, 네트워크 플레이어를 들으면서 필요한 그런 기능은 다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특이한 게 뒤에 이제 이 안테나가 세 개가 있잖아요. 안테나 이게 참 마음에 드는 게 이걸 이렇게 길게 만들 필요 없다 이거죠. 뭐 길게 만들어서 수신이 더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좀 약간 번거로울 때가 있잖아요. 뭐 일단 보기 좋고 약간 제품의 사이즈에 비례한 안테나 높이 이런 게 있다고 봤을 때 지금 요 사이즈 제가 보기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요 폭 사이즈와 요 높이에서는 딱 알맞는 높이로 설정한 것 같아요. 아주 앙증맞습니다. 오른쪽 두 개가 와이파이 안테나고 요게 블루투스 안테나예요. 이렇게 안테나, 안테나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입출력이 디지털 입출력이 다 있어요. 특히 이제 입력 쪽을 보면 저희 뭐 필요한 에스피디아이에프 동축 단자 있고, 동축 입력이 있고, 음, 당연히 optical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유에스비 B가 아니라 C가 있어요. 요게 좀 특이하죠. 유에스비 C를 두고 있고, 그리고 이제 출력도 있어요. 출력이 있다는 의미는 여기에 다른 좋은 디에이씨를 쓰고 싶은 사람은 이거보다 더 좋은 사양 혹은 자기 스타일대로 쓰고 싶은 사용자는 디에이씨 쪽으로 출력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지털 출력이 또, 그리고 아날로그가 이, 이 밸런스하고 언밸런스 입출력이 다 있어요. 뭐 언밸런스는 당연히 있지만 이, 이 정도 사이즈와 스펙에서 좀 이따 가격도 알려드리겠지만 그 밸런스 출력을 갖추는 경우는 좀 드물죠. 어, 요게 안에 회로도 뭔가 밸런스 관련된 좀 잘 정돈되고 회로 소자를 잘 쓴 그런 네트워크 플레이어 이겠거니라는 짐작을 할 수 있는 좋은 부분이죠. 그리고 당연히 외부 파워앰프, 인티앰프랑 바로 연결해 쓸 수 있는 그런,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거, 그리고 먼 거리도 전송할 수 있겠다, 이런 것까지도 짐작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좀 전에 이제 밸런스 출력이 있는 거를 보면서 얘기했는데, 그거의 단서로서 이, 이 제품 요 오른쪽 노브가 이 사실은 풀 완벽한 프리앰프가 그대로 들어 있어요. 그래서 듀얼 구성으로 되어 있는 그런 프리앰프가 디지털 볼륨이 아니고 실제로 볼륨 조절을 노브로 할 수 있는 그런 프리앰프가 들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백 데시벨부터, 그리고 뭐 디폴트는 마이너스 삼 데시벨부터 시작하던데, 하여튼 최대로 놓고 들으면 그냥 우리가 아는 fixed로 되어 있는 출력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리앰프지만, 뭐 연결하기에 따라서 파워앰프랑 연결하면은 볼륨을 조절할 수도 있는 그런 완벽한 듀얼 구성의 프리앰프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어, 내부에 이제 디에이씨 사양이 되게 높아요. 그 이제 요새 대부분 이제 아세이 카세이가 저기 한 다음엔 대부분 이제 사브르 칩을 쓰는데 이에스에스사에 구공삼팔 큐투엠 최고 사양 칩을 썼더라고요. 사실 이게 이 제품을 좀 눈에 띄게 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구공삼팔 큐투엠이 해상도가 삼십이 비트에 칠백육십팔 킬로헤르츠까지 재생이 되죠. 피씨엠으로. 그 다음에 디에스디는 오일이까지 그렇게 재생을 하는, 그렇게 프로세싱을 하는 칩을 탑재하고 있고, 어, 우리가 아는 저 모든 인-, 저 유무선 인터페이스 이런 플레이어들은 기본적으로 다 그런 환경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일단 룬 레디 인증받았죠. 그 다음에 일단 에어플레이 투를 지원을 하고, 크롬캐스트는 유럽 버전에 있-, 있던데 여기서는 크롬캐스트는 막 빠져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아는 그 저 뮤직 서비스, 음악 서비스 회사들은 전부 in-app으로 다 기본적으로 탑재가 돼 있어요. 뭐 당연히 타이달, 코버즈, 스포티파이, 튜닝 라디오 뭐 이런 거 다 들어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제품은 여기서 컨트롤을 해서 바로 다운로드를 받아서 이제 다른 프로그램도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케이비에스 콩도 다운 받-, 받아져, 이미 받아져 있, 있던데, 그런 거나 우리가 아는 저, 저 우리 국-, 국내 저 음악 서비스 멜론이나 저 벅스 이런 그 음원 서비스 회사의 앱을 그대로 다운받을 수도 있고, 그걸 응용해 본다면 놀랍게도 애플 뮤직을 다운받을 수가 있다는 게 이게 놀랍습니다. 애플 뮤직은 뭐 아시겠지만 뭐 우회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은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애플 뮤직의 그 lossless 파일을 재생할 수 있느냐, 이게 뭐 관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애플 뮤직이 된다는 그런 거는 뭐 어떻게든 하는 방법을 우회적으로 할 수는 있지만, lossless 파일 애플 뮤직이 그대로 재-, 재생하는 그 품질을 그대로 재생하기는 애플 뮤직이 직접 콜라보를 해서 그 회사 디바이스 회사랑 회의를 하고 프로그램을 이렇게 탑재하지 않으면 그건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고약하죠. 근데 앱을 다운받아서 애플 뮤직 앱을 다운받으면 실행이 되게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어떠, 어떻게 보면 이 지금 DMP-A6를 쓰는 어떤 첫 번째 의미 중에 하나는, 이전에 없었던 뭔가를 쓰는 기기로서의 의미 중에 하나는 애플 뮤직을 무손실로 들을 수 있다는 거. 소위 immersive music이랑 immersive sound랑 그 소위 lossless 파일들을 애플 뮤직에서 그대로 애플 뮤직 앱으로 들을 수 있다는 거. 어, 그거 굉장히 아주 혁신적인, 좀 획기적인, 이 기기를 얘기할 때 좀 많이 좀 확 다르게 보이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 구공삼팔 이에스에스의 구공삼팔 큐투엠 같은 최상위 칩을 쓴 기기답게 역시 clock도 신경을 좀 썼습니다. clock도 dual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dual clock이고, 어, 참고로 이 제품의 상위 버전에 마스터 에디션이 있어요. 에이식스 마스터, 마스터 에디션. 걔는 얘보다 가격이 한 육칠십만 원 정도 비싼 것 같은데, 걔는 국내 기준으로, 걔는 clock이 femto clock까지, 예, 그 상위 제품 clock을 쓰고 있고, 거기에 이제 뭐 오피앰프도 조금 고급 버전을 쓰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다른, 이걸 또 금박으로 한 또 마스터 에디션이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뭐 코어가 십육 코어가 들어가 있는 그런 전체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고, 그리고 블루투스도 오 점 영. 그래서 뭐 블루투스 오 점 영이 되면, 블루투스 오 점 영이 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그 에이피티엑스의 에이치디 등급, 그 다음에 엘엘디에이씨, 그리고 에이에이씨는 당연히 되고, 그런 우리가 아는 무선으로 쏴서 이렇게 재생할 수 있는 그런 블루투스, 그러니까 디코딩, 인코딩을, 인코딩, decoding을 거치는 이런 무선 전송에서도 쓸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최상위 그 해상도의 파일들을 다 재생할 수 있습니다. 뭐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저 이거 애플 에어플레이도 재생이 되고, 이 디스플레이 안에 요 보면 그 뭐 이제 리모컨도 있지만 여기서 조정할 수 있는 컨트롤러들이 되게 많아 가지고 뭐 여러 기능들 이런 거 여기서 다 쓸 수 있습니다. 뭐 심지어 뭐 이제 디스플레이 같은 것도 저희가 고를 수가 있어요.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 뭐 이런 거 고를 수 있고, 네 가지 모드의 디스플레이 고르면 디스플레이 이제 브이유 미터가 이제 이런 것도 바꿀 수 있고, 이런 재미도 있는데 해상도도 상당히 뛰어난 것 같아요. 뭐 이런 재미 항상 있죠, 저희가. 여하튼 그런 것들, 그 깨알 같은 그 안에 설정할 수 있는 기능들 이런 것도 오히려 인터페이스보다 그런 거를 좀 더 많이 집어넣는데, 그런 게 되게, 어, 아주 촘촘하게 잘 설계되어 있다는 거. 사용자가 이렇게 잠깐 처음에 제품을 오픈하고 사용하려고 이렇게 동작을 시켜보면 굉장히 뭔가 좀, 아, 아직 내가 아직 절반도 못 봤다, 뭐가 많이 있구나, 이런 느낌을 주는 그런 재미 있잖아요. 그런 게 상당한 그런 부분을 많이 지금 차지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 제품을 처음에 오픈하고 이렇게 설정할 때 우리 뭐 네트워크 잡고 이렇잖아요. 근데 이 제품 편리하게 돼 있는 게 네트워킹을 누르, 누르면 어 일단 앱을 설치하고 이 저기 그 에버솔로 앱을 설치하면 그 기기를 일단 찾을 거 아니에요? 그 일단 네트워크를 꽂, 저기 연결한 다음에 기기를 찾으면 연결할 때 그냥 거기 화면에서 띄워져요. 요렇게 요걸 요걸 눌러라, 이 화면에서. 그걸 두 개를 누르면 하나 누르고 그 다음 단계로 눌러가 누르면 큐알 코드가 떠서 큐알 코드를 그 얘가 지시한 대로 거기서 눌러서 큐알 코드를 스캔하면 이 기기하고 저희가 와이파이가 완전히 그냥 바로 연결이 돼서 그런 것도 아주 편리합니다. 그거 거부감 있는 분들 많고 왠지 그거 잘못하면은 뭔가 좀 복잡해져서 손도 대기 싫은 그런 분들은 아주 그런 연결이 되게 편리하다는 것도 참고로 알려드립니다. 어, 그래서 어떤 소리를 들려주는지, 소리의 품질이 어느 정도인지 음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I walk along the street of sorrow, the boulevard of broken dreams, where gigolo and gigolette can take a kiss without regret, so they forget their broken dreams.
네, 음악을 들어 이제 녹음해서 느껴지실 것 같은데 그 요 등급, 참고로 뭐 가격을 좀 이쯤에서 알려드리자면 소비자가가 얼마나 결정되는지 모르겠는데 백만 원대 초반 정도가 되지 않을까. 백만 원을 살짝 넘는 가격. 실제 소비자 가격이 그렇다는 거고 실제 판매 가격은 뭐 더 낮을 수도 있겠습니다. 여하튼 백만 원대 초반의 가격대에 있는 제품이라는 거, 어, 그 정도 등급의 제품에서 나오는 소리의 품질, 어, 대단히 없습니다. 어, 화제가 될 만한 제품이라는, 저는 약간 그 이 먼저 들었던 얘기들을 머릿속에서 어떻게든 지우고서 그렇게 아무 그런 사전 정보 없이 최대한 개입을 안 시킨 채로 좀 소리를 들어보려고 그렇게 그런 상태로 들어봤는데 음, 대단히 마음에 드는 소리가 나와요. 일단 그게 중요합니다. 보통 제가 아는 백만 원대 초반의 이 스트리밍 플레이어, 디에이씨를 탑재한 이런 제품을 들어보면 공통적으로 이래요. 일단 나한테 어떻게 시청자를 사로잡으려고 애를 많이 써요. 그 제일 좋은 방법이 쨍하고 해상도 있는 소리. 뭐 어둡거나 뭐 개성을 살리는 게 아니라 일단은 모든 정보량이 막 튀어나오게 하려는, 그게 백만 원대 초반의 네트워크 플레이어의 공통점이에요. 그런 실망을 주지 않는다는 거. 왜냐하면 그런 제품은 이제 같이 이렇게 눈에 띄어서 섞여서 이렇게, 이렇게 뭉쳐서 가지, 그 제품이 그 여러 제품 사이에서 이렇게 도드라져 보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에이식스는 역시 좀 그런 명성, 왜 이게 이 제품이 여기저기서 화-, 지금 소위 회자가 되고 있는, 사람들마다 다 입에 담고 있는지 <clears throat> 그런 거를 뭐 한두 곡 들어보니까 바로 표시가 나더라고요. 일단 정보량이 뛰어난데 구공삼팔 큐투엠의 그 삼십이 비트 칠백육십팔 킬로헤르츠 해상도가 튀어나오는 건 좋은데 그거를 대단히 음악적으로 잘 마름질을 했어요. 노이즈 레벨이 대단히 낮고 그 공간과 이런 다른 정보와 함께 떠오르는 해상도, 그리고 결코 이 선명하고 맑지만 뭔가 이렇게 예리하다는 느낌이 거의 안 들어요. 근데 그 점에 되게 칭찬을 하게 됩니다. 이 제품은, 어, 저희가 아는 한 이삼백만 원대에서만 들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잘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소리 있죠. 그러니까 원래 음원에 있는 소리를 이렇게 뭐 고음을 저음을 이렇게 강조해서 좀 뭔가 좀 사람 단어를 크게 막 일단 사람을 사로잡고 보자 이런 그런 소리를 들려주지는 않는다는 거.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들려주면서도 대단히 밸런스가 잘 맞는, 대역적으로도 잘 맞고 어떤 공간 구성의 밸런스 같은 것도 뭐 이렇게 사람 머리가 크다거나 뭐 대단히 뭐 멀리서 좀 조그맣게 보이게 한다든가 이런 게 아니고 있는 대로 그냥 툭 펼쳐주는 느낌? 뭐 아주 좋았습니다. 그런 것들. 그리고 dynamics. Dynamics가 사실은 해상도에서 이렇게 좀 한쪽으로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상도를 강조해 놓고 dynamics는 잘 안 보이는, 뭔가 좀 저역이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사람한테 박조하는 느낌이 좀 뭔가 좀 심하리가 없는 이런 느낌들, 그런 경우들을 백만 원대에서 많이 보는데 그것도 좀 달라요. 오히려 dynamics가 제가 보기에는 해상도보다 조금 더, 좀 더 아주 잘 부각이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절도 있고 컴팩트하면서 그 단정한 베이스 이런 거, 원래 음원에 있는 그대로를 표현한다는 말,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저 그만큼의 베이스가 이렇게 물러지거나 이렇게 번지지 않고 아주 딱 절도 있게, 그래서 잠깐 clock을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게 femto, 저 듀얼, 듀얼 모드로 구성한 clock이 그런 dynamics를 만들어내고 있는 게 아닌가. 그, 어, 구공삼팔 큐투엠을 타고서 그 두 조합이 만들어낸 dynamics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아주 박진감 있고 그냥 정신이 이렇게 좀 아주 맑아지는 그런 dynamics 있죠. 그런 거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어, 공간을 표현한 능력이 아주 스케일이 크게 막 스피커 바깥까지 넘어서진 않아요. 근데 공간을 표현한 능력이 아주 정교합니다. 그러니까 뒤로 들어가는 부분이나 이런 것도 과도하지 않게 음원에 있는 만큼을, 좀 아까 있는 음원은 약 네 평짜리 공간을 표현해 줬다 그러면 그 사이에 여섯 평, 일곱 평 사이 그 차이를 아주 잘 그려준다는 점에서 공간 표현이 뛰어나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합니다. 자, 일단 이 에버솔로의 DMP-A6, 이 제품은, 어, 처음에 서두에 얘기했듯이 중국산 제품을 이렇게 바로 처음부터 쭉 그대로 드러내면서 그렇게 등장한 거의 첫 번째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아주 과거에는 뭐 이런 식으로는 아니지만 뭐 씨디 플레이저 어디죠? 그런 제품들이 있었고 뭐 진공관도 있었는데, 이런 소위 가전인데 이렇게 중국산, 우리는 중국 브랜드야 라고 툭 등장했던, 자신감 있게 등장한 경우는 근래 처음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게 뭐 뭔가 좀 취향이 엇갈린다거나, 이 제품의 어떤 창, 최고의 장점으로서 하나 제가 꼭 꼽고 싶은 거는, 시청자의 취향이 엇갈리거나 또 누구에게는 좀 안 맞거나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사, 사실 굉장히 누가 들어도 처음부터 귀에 쏙 들어오는, 그리고 뭐 당분간은 어디서 이렇게 좀 소리에 불만을 느끼기 어려운 부분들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 이보다 더 좋은, 참고로 이 제품은 스위칭 전원을 쓰고 있는데, 아, 이거보다 더 좋은 걸 쓰고 있어 나는 이거는 별로 눈에 안 들어온다 하는 분들은 최소한 오백만 원대 이상의 네트워크 플레이어를 쓰고 있는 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 경우에도, 어, 약간은 이 제품이 갖는 특유의 영역이 있어서 그 제품이 대신할 수, 이 제품이 그 제품이 대신할 수 없는 어떤 부분들도 좀 있습니다. 굉장히 참신하다는 느낌을 역시 그런 플레이어를 갖고 있는 분들이 들어봐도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그런 플레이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버솔로는, 어, DMP-A6는 상당히 많은 사용자들을 곧 확보하게 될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먼저 소개를 하게 돼서 그거 상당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자, DMP-A6 에버솔로의, 어, 국내 첫 제품, 이 제품을 오늘 같이 보고 들어봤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좀 시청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